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존코바입니다. 약간 조금 흔해 보이는 디자인일 수도 있는데 지금 나가는 것처럼 3D layer 기능을 이용한 logo intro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이게 3D라는 말에 무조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건 되게 쉬운 기능 위주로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강의를 시작을 하기 전에 자, 존코바와 클래스 101이 함께하는 애프터이펙트 모션 그래픽 기초 온라인 클래스, 예전에 제가 알림 신청하는 영상을 올렸었던 적이 있죠. 바로 그 클래스에 대해서 아주 짧게 50초만 설명드릴게요. 정확히 50초입니다. 자, 우선 이번 온라인 클래스는 이런 분들에게 정말 강추를 해요. 애프터이펙트를 기초부터 존코바 스타일로 이런 게 있나? 모션 그래픽을 조금 더 세련되게 만들고 싶으신 분, 이미지는 만들 줄 알지만 이걸 영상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머릿속에 생각만 가득하고 이걸 어떻게 풀어내야 할지 어려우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존코바 클래스를 들었을 때 가장 큰 장점, 사실 저는 무작정 툴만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실무에서 제가 사용하던 팁들을 따로 구성해서 알려드리고 영상 제작 노하우라든가 흐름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본인만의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자세한 내용은 본문에 제가 링크를 올려놨어요. 커리큘럼을 확인을 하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어쨌든 오늘 3D logo intro 만들기 강좌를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강좌가 조금 길었기 때문에 제가 짧게 하느라 조금 빨리 진행을 했거든요. 속도를 느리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제 파일은 제가 본문 링크에 올려놨으니까 받으셔서 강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ew Composition에서 저희는 3D IN Intro, 네, 그리고 나머지는 자, 프레임 레이트는 60, 그리고 duration은 10초로 해서 OK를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올려드린 영상 예제 파일을 네, 드래그를 해서 놔주시고요. 자, 이거는 그냥 배경에 배치만 해 놓을 거기 때문에요. 자, 우선 둘 다 눈이랑 사운드를 꺼주시고요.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고 New Text 해서 저는 존, 네, 존으로 만들고요. 자, 이동 툴 선택을 하셔가지고 가운데쯤으로 와줍니다. 자, 여기에 이 앵커 포인트라고 해요. 중심축이죠. 이게 단축키가 Y를 눌러서요. 네, 이쪽에 놔줄게요. 자, 여기에 snapping이 켜 있으면은 제가 지금 한 것처럼 스냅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박스 모양 있죠, 이거. 네, 이 박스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레이어는 3D layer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존 layer를 하나 더 컨트롤 D로 layer를 복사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 layer는 더블 클릭을 해서 바꿔줄게요. DESIGN. 자, 디자인으로 이런 식으로 겹쳐 보이죠? 이 상태에서 이 축을 이번엔 맨 왼쪽으로 붙여줍니다. 이 디자인 앞에 이 왼쪽 끝에요. 다시 이동 tool로 바꾸신 다음에 이 X축 있죠? 자, 이 X축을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끝에 맞춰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화살표를 열어서요. Transform에 자, 이 Y 로테이션을 마이너스 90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저 뒤에 붙은 거예요. 이 화살표를 닫아주시고요. 이 존 layer를 다시 컨트롤 D로 복사. 자, 그리고 밑으로 약간 이렇게 내려줄게요. 자, 그리고 다시 Y 버튼으로 자, 축을 이번에 이 위 존의 꼭대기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컨트롤 T로 입력을 할게요. 자, 저는 큐브, CUBOX. 자, 단어는 바꾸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번에도 화살표를 누르고 transform을 열어서 이번엔 X 로테이션을 90도로 돌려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붙죠? 자, 이동 tool로 다시 여기에 맞춰주세요. 자, 그럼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자, 화살표를 닫고, 자, 여기서 단축키 F11 누르면 이런 식으로 3D 화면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어려운 걸 해야 간지나는 게 나오니까. 자, 이 상태에서 단축키 C 누르면 여기에 카메라가 되면서 자, 화면을 이런 식으로 돌려볼 수가 있어요. 어우, 쩔죠? 자, 이런 식으로 돌려보면서 이상한 데를 체크를 하는 겁니다. 자, 저는 이 큐브 박스 있죠? Z축으로 가로로 돌려볼게요. 다시 열어서 Z축으로 이렇게 90도로 돌려주고요. 그리고 이동 tool로 Y축으로 이렇게 이동, 그리고 X축으로 이동. 자, 한 다음에 이 paragraph 있죠? 정렬을 좌정렬로 맞춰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X축으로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어때요? 편안하죠? 이렇게 완벽하게 맞아야 돼요. 자, 거의 끝났어요. 화살표를 닫아주시고요. 다시 F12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와요. 자, 빈 공간에 마우스 누르고 New에 Null Object를 눌러줄게요. 자, 이 Null Object도 3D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이 null은 F12를 눌러보시면, 자, 카메라 C 버튼으로 돌려볼게요. 이 세 가지 object의 가운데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제가 애니메이션을 할 때 깔끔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 null을 이동 tool로 이렇게 포지션을 이런 식으로 옮겨줍니다. 이 정도로요. 여기에 이 점이 중요하거든요. 이 점 가운데로 와야 돼요. 자, 카메라 버튼으로 다시 돌려보면, 네, 이런 식으로. 이 정도면 완벽한 것 같아요. 자, 다시 F12 됐죠? 존이랑 디자인의 색깔을 여기서 흰색으로 바꿀게요.
네, 자, 이 정도면 다 됐고요. 이 세 개를 Shift로 누른 상태로 클릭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parent의 이 고리 모양, 이 링크할 수 있는 모양 있죠? 이걸 선택을 해서 null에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parents가 null로 바뀌어요. 이 null을 이동을 하면은 이동 tool로 다 같이 따라오죠. 자, 이제 거의 진짜 끝났습니다. 이 null의 로테이션, 자, transform 이런 식으로 Y축을 대충 45도 정도로 돌려주고요. X 로테이션도 마이너스 15 정도로 돌려줄게요. 자, 그리고 null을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이동 tool로 이동시켜 줍니다. 어때요? 제가 처음에 썸네일 보여드린 거랑 비슷하죠? 자, 이제 여기서 빈 공간의 우측 New 카메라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카메라를 만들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자, 기본적으로 그냥 one node 카메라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미리수는 35mm로 할게요. 네, 약간 카메라 때문에 화각이 조금 바뀌는 거 느끼셨나요? 자, 이 카메라의 transform의 포지션 스탑워치를 클릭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이거는 5초에 갖다 줍니다. 네, 정확히 5초일 필요는 없고요. 5초쯤으로. 그리고 0초로 가서, 자, 이 세 개 중에 맨 뒤에 있는 이 Z축을 이렇게 크게 만들게요. 카메라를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더 내 화면 앞을 지나오게. 네, 어우, 네, 됐습니다. 그리고 약간 마우스 indicator를 드래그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좀 과부하가 걸릴 거예요. 무겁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됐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자, 이거를 눌러서 단축키 F9를 누르면 easy ease라고 해서 천천히 시작하고 천천히 부드럽게 끝나게 만들어줘요. 자, 이 상태에서 그래프 에디터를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 포지션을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고요. 우측에 있는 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처음에 빨리 시작을 하고 부드럽게 애니메이션이 끝나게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5초까지 이 work area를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자, number pad의 0번으로 preview. 자, 조금 로딩이 걸릴 거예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빨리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그래프에 가셔가지고, 자, 이 포지션을 이 앞쪽을 컨트롤 버튼 누른 상태로 더 당겨 줄게요. 네, 이 정도로 이렇게 각도가 이런 그림이 나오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뭐 사실 거의 끝났는데, 자, 여기에 애니메이션 preset이라고 있어요. effect 창에. 자, 화살표를 누르고 preset을 눌러서요. 여기에 보면 텍스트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자, 여기에 있는 거는 애프터이펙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는 preset인데, 자, 여기에 animation in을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떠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한글로 뜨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영어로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글로 되어 있는 분들은 서서히 fade on 이걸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영문으로 되어 있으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fade on이라는 단어가 아마 있을 거예요. 자, 그걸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서서히 fade on을 자, 이제 텍스트에다가 넣을 건데 이 indicator를 0초에 놓을게요. 그리고 이 서서히 fade on을 zone에 놓고요. 그리고 큐브 박스에 드래그해서 놓고, 그리고 디자인에도 드래그를 해서 놓습니다. 자, 이 세 개를 Shift로 선택을 한 다음에 단축키 U를 누르면 이렇게 keyframe 들어간 것만 딱 뜨는데, 자, 약간 preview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텍스트들이요. 자, 이걸 전부 드래그를 해서 단축키 F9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이 디자인은 1초쯤에 나오게 이런 식으로 뒤로 당겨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큐브 박스는 이렇게 30프레임 정도 뒤에 적당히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등장하게 해주시면, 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런 부드럽게 애니메이션이 등장을 해요. 단축키 U를 누르면, 한 번 더 누르면 이런 식으로 창이 다 닫히고요. 자, 거의 끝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Rectangle Tool 클릭하고 Fill 꺼주시고요. 자, Stroke 선택해서 색은 아무 색이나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런 색깔로 선택을 했어요. 자, 두께는 2픽셀로 해서 가운데에 적당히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이것도 3D layer를 클릭을 하고요. 자, Transform의 로테이션을 돌려서, 자, 이렇게 본인이 X축이랑 이런 식으로 돌려서 각도를 맞춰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동 tool로 이동시켜 주고요. 약간씩 이런 식으로 공간감이 조금 느껴지죠. 자, 이 layer는 화살표로 닫고 맨 밑으로 내려줄게요. 그리고 이 layer는 자, 2초부터 2초부터 와서 Transform에 opacity를 클릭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이건 0으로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3초에 indicator를 갖다 놓고요. 그리고 opacity를 100으로 해주세요. 네, 이러면 거의 끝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뒤에 배경의 이미지를 켜주시고요. 자, 그러면 3D 인트로 만들기 완성입니다. 오늘 만든 3D logo intro 본인만의 텍스트나 색깔로 변형을 해가지고 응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 때 뵐게요. 존코바였습니다.